좀 더 잘 살지, 좀 더 인간답게 살지, 응? 좀 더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면서 약한 사람들 도와주면서 살지. 그렇게 너 있다고 너 좀 가졌다고 날마다 호화로운 잔치를 해가면서 니만 그렇게 배부르게 그렇게 잘 살았더냐? 응? 내가 그러려고 네게 그런 축복을 주었더냐? 그런 말 아니겠어요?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그의 심령에는, 그의 영혼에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앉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예. 누구 사람 보이도 않는 거예요. 우습게 보이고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자들은 사람 우습게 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너는 이리 지금, 예? 너는 이런 괴로움을 받는다. 자, 그러면서 26절에서 그뿐 아니라 너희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에서 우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예. 첫 번째는 네가 심은 대로 거둔다. 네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괴로움을 다 당한 것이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날을 우리가 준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 부자와 같은 그런 말을 듣는 자가 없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 복을 주셨을까? 왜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을까? 여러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천국과 지옥은 왕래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힘든 거죠. 이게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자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부자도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다른 요청을 합니다. 내 형제가 다섯이 있는데 그들에게 전도를 해서 그들로 이 고통받는 지옥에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시는 말씀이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그들에게 복음을 들을 것이고 천국 이야기를 들을 것이고 지옥 이야기를 들을 것이라고 하는 거죠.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모세와 선지자 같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질 것이고 그들을 통해서 천국 이야기가 들려질 것이고 지옥 이야기가 들려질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니까 부자가 또 그러죠. 아브라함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만일 그런 사람들이 해가지고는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죽은 자 가운데서 한 사람이 가서 이야기한다면 그들이 회개하지 않겠습니까? 죽었다가 살아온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안 듣겠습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럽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가 살아와서 전해도 안 듣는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자의 절규가 들리십니까? 예. 지옥이 어떠하길래 나사로를 통해서, 아니면 아브라함에게 가서, 제발 가서 우리 형제 다섯이 있는데 그 형제 다섯만은 구해 주십시오. 여러분 형제가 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족이 몇이십니까? 그 중에 여러분 예수 안 믿는 분이 몇 분이 있습니까? 이 여러분 부자의 절규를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너가 가서 이 일을 감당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가 가서 이 부자의 절규를 듣고 너희들이 가라고, 너희들을 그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왕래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죽으면 모든 끝이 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더 이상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예수를 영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살아있을 동안에, 생명 있을 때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여 예수를 영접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는, 세상 종교는, 일반적인 종교들은 죽음 이후를 강조합니다. 죽음 이후를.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개떡같이 하다가 여러분 돌아가시고 나서 제사 보십시오. 제사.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명절 되면 생선을 사고 하는데 이 조기를 이 제사상에 하려고 하면 이 좋은 걸 합니다. 근데 우리는 좋은 거 못 합니다. 요만한 거 해가지고, 예, 구워가지고 먹고, 일반적으로 집에 설 때도 마트에 가면 한 줄에 10개에 7,000원, 9,000원 하는 그런 거 있습니다. 근데 한 마리가 여러분 몇만 원 하는 게 있습니다. 못 먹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야, 우리도 큰 거 한번 먹어보자. 어? 아, 죽은 자 제사하는 것도 저렇게 큰 거 해가지고 하는데, 야, 우리도 큰 거 해가 한번 먹어보자. 저 사람 손이 들어가 못 사더라고, 살려고 하다가. 한 마리 몇만 하니까. 여러분, 근데 제사 지내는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예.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미장원에 좀 데리고 와가지고 며느리도 좀 치고 말이에요. 좀 빠마도 해드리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안 데려갑니다.
근데 죽어서 여러분 벌초할 때 되면요, 휴가 내가 갑니다. 여러분 회사 휴가 내가지고. 예. 벌초하러 간다고 돌아가신 부모님 머리 깎아드린다고 말이에요. 뭐가 머리 깎기 그렇게 중요합니까 여러분? 돌아가신 분 머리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살아계실 때 여러분 미장원에 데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살아계실 때 미장원 좀 비싸죠. 비싼 데는. 예. 그래도 모시고 가십시오. 여러분. 단장 좀 해드리십시오. 돌아가시고 나면 벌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요새 무덤 없앱니다. 여러분. 딱 요새 우리 동네 가면요, 딱 이렇게 비석 하나 딱 꽂아버립니다. 벌초 때문에. 벌초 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돈 주고도 벌초할 사람이 없어요. 예. 세상 종교는 죽었을 때를 강조합니다. 죽었을 때 잘할. 근데 우리는 뭡니까? 아닙니다. 예, 오늘 제사가 아닙니다. 오늘 추모식입니다. 그분이 남긴 사랑, 우리가 받았던 그 사랑, 서로 형제들끼리 우리 잘 지내자. 그 사랑 이어받아 유지를 받들어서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자. 추모입니다. 그래서 살아있을 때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어떤 종교의 복을 주시겠습니까? 돌아가셔서 여러분 조기 5만 원짜리에 10만 원짜리 놓고 제사 지내는 사람, 살아계실 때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여러분 그 돈을 용돈으로 드리고 맛있는 걸 사드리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일반적인 여러분 생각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구에게 복을 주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잘 믿는 나라가 복 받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잘 사는 나라들, 강대국들 거의 기독교 신앙 바탕 위에서 세워진 나라들입니다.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에베소 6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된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다른 말 아닙니다. 살아 계실 때 잘하라고 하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잘되고 복을 주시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살아계실 때 우리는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죽으면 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을 때 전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보듯이 반드시 부자도 죽고 거지도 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계실 때 전도해야 돼요. 이 타이밍, 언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 타이밍, 이 시간을 놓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은 그 사도 바울이 성경을 많이 썼습니다. 27권의 신약성경 중에 거의 절반을 사도 바울이 기록했을 정도로 성경을 많이 썼는데, 그 책들 가운데 이 디모데후서는 마지막 편지에 해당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편지에 해당되어지는. 자, 디모데후서의 핵심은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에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유서와 같은 그런 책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유서를 써내려가면서 자신의 죽음의 순간을 예감하면서 기대에 부풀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곁에 누군가가 여러분 곁을 떠나야 한다면 정말 후회가 될 그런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곁으로 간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죽음의 순간을 어떻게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죽음을 기대에 부풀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그래요. 전제와 같다. 이 관제라고도 부릅니다. 이전 성경에는 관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떠날 기약, 떠날 기약. 벌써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떠난다는 말을 표현하죠. 이 전제, 관제라고 하는 것은 이 제사를 지낼 때 포도주를 붓는 예식을 말합니다. 조금씩 포도주를 따르면 집례하다가 마지막 한 방울이 떨어지면 제사가 끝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물방울이 떨어졌다. 술병의 술이 마지막 부어지고 있다. 그런 것입니다. 삶에서 내 인생은 제물이었고 사도 바울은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도 내 삶은, 내 생명은 향기로운 제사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떠난다고 그러면 갈 곳이 있으니까 떠난다고 하는 거죠. 온 곳이 있으니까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 보면 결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의의 면류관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영광의 순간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감옥에서 고생을 하고 배를 타고 가다 파선이 되어지고 돌에 맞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릴 수 있는 상급과 보상이 주어지는 영광의 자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죽음의 앞에 두고 부풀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죽음의 빛에서, 종말의 빛에서 인생의 목적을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대 앞의 빛에서, 종말과 죽음과 종말의 빛에서 내가 오늘 이 땅에 부여받은 시간과 생명과 물질과 은사와 모든 것을 어떻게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 것인가. 그것이 무엇입니까? 본문 1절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엄히 명하노니. 그러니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엄히 명한다고 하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럽니다. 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이 말은 타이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이밍. 전도는 타이밍. 영혼 구원은 시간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때가 없다는, 때를 기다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이 그 시간이라고 하는 거죠. 뇌졸중은 시간 싸움이라고 그랬습니다. 1시간 30분과 4시간 이후에 병원에 간 사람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장애인이 되고 늦게 간 사람, 정상인이 되었고, 일찍 간 사람은 정상인이 되었고, 늦게 간 사람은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전도는 그것과 다릅니다. 영혼 구원은 뇌졸중의 시간 싸움과 다릅니다. 뇌졸중은 4시간 이후라 할지라도 생명은 살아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서라도 치료를 받고 휠체어를 타고서라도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 구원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혼 구원은 시간을 놓쳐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버립니다. 치료받을 시간도 회개할 시간도 없습니다. 영혼 구원을 받지 못한 자는 죽음과 동시에 심판의 자리에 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6장에서 보여준 부자가 바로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지옥에서 나올 수도 없고 지옥에서 어떤 도움도 받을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시간 싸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혼 구원은 시간 싸움입니다. 때를 얻기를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하는 거예요. 때를 만들어야 된다. 전도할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전도할 시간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전도가 귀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시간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 1분이 100만 원보다 더 귀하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피뢰침을 만들어 많은 사람을 보한 프랭클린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시간이다. 그러므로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은 가장 귀한 것을 낭비하는 사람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돈은 아껴 쓸 줄 알면서 시간을 아껴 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신호등 앞에서 줄을 서고 기다리는 시간이 일생의 5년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조각 시간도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시간을 아껴 써야 됩니다. 우리는 돈을 아꼈습니다. 돈을 아껴서 그 돈으로 집을 장만하기도 하고 그 돈으로 자녀들을 교육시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을 아껴야 됩니다. 이 시간을 아껴서 그 시간으로 영혼을 구원하고 그 아껴 쓴 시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래서 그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랬습니다. 지금 은혜를 받아야 지금 구원을 받습니다. 지금 은혜를 받아야 내가 영적 생활에 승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이 오늘 이 자리가 은혜 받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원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기회를 놓쳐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의 시애틀의 Pacific University라는 기독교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의 총장을 지내신 분 가운데 맥케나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50주년 기념식에 그의 친구였던 빌리 그레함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리 그레함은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거절의 이유는 바로 그날 우리 마을에 있는 조그만 주유소에 그 주유소에서 일하는 그 주유공 한 사람을 만나 식사를 하고 전도하기로 마음을 먹고 약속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영혼에 복음을 전하게 됐기에 50주년 기념식에 내가 참여할 수 없어 죄송하다고 그는 통지를 했습니다. 맥케나 박사는 내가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요청하고 거절받고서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감격스럽고 감동을 받은 적은 이전에 없었다. 과연 빌리 그램이었구나. 이 사실을 50주년 기념식에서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그러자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박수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무엇이 되고 있습니까? 이 빌리 그램의 목사님의 우선순위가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잃어버린 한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고 우리 모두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선순위가 될 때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시간을 만들어 전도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한 부자 이야기가 나오죠. 엄청난 대작이 이루어졌습니다. 풍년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창고를 새로 짓고 확장해서 가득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제 됐다.
이제는 쉬고 이제는 놀고 즐기며 살리라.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밤에 그대의 생명을 내가 가져가겠다. 그렇다면 그대가 쌓아놓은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미래는 그 누구도 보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확신할 시간은 여러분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할 일이 생각나거든 미루지 말고 지금 하라는 작자 미상의 시 하나를 소개합니다. 지금 하십시오. 할 일이 생각나거든 지금 하십시오. 오늘 하늘은 맑지만 내일은 구름이 낄는지 모릅니다. 어제는 이미 당신의 것이 아니니 지금 하십시오. 친절한 말 한마디가 생각나거든 지금 말하십시오. 내일은 당신의 것이 안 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언제나 곁에 있지는 않습니다. 사랑의 말이 있다면 지금 하십시오. 미소를 짓고 싶거든 지금 웃어주십시오. 당신의 친구가 떠나기 전에 장미는 피고 가슴이 설레일 때 지금 당신의 미소를 주십시오. 불러야 할 노래가 있다면 지금 부르십시오. 당신의 해가 저물면 노래 부르기엔 너무나 늦습니다. 당신의 노래를 지금 부르십시오. 여러분, 과거에 실패했던 사람들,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들과 나이가 들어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 두려워 머뭇거리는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 감동의 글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전도하는 우리에게, 해피데이를 준 우리에게, 여러분 이 말씀은, 이야기는, 이 시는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전도해야 될 우리의 예비 신자들, 여러분 지금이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미루면 안 됩니다. 전도는 미루면 안 됩니다. 내일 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럽니다. 범사에 오래 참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오래 참는 그런 인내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인격은 참을성에서 나옵니다. 참을성이 큰 자는 인격자입니다. 그러나 참지 못하여 아무 말이나 내버리고 참지 못하여 아무 때나 성질을 부리고, 여러분 이것은 인격이 덜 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전도도 인내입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동안 10년, 20년 해피데이에 총동원주일에 여러분 계속 왔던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아직 열매 맺지 못했습니까? 여러분, 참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이제 그 인간은 안 돼. 이제 그 인간은 안 데려올 거야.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지금이 추수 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다. 10월 27일 해피데이가 우리 예비신자를 살리는 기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비 신자들 꼭 아버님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족들 이번에 꼭 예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며 이 영혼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비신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찾아가 감동을 주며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번에 꼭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우리의 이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영혼 구원 시간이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영혼 구원 시간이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